안녕하십니까, 케이맨입니다. 오늘은 좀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왔다고 하기보다는 알고 있으면 도움될 내용을, 특히 자동차 구매 예정인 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최근에 차 사기 정말 힘들잖아요. 인플레이션도 심하고. 아무튼 오래 기다리거나 더 많은 돈을 들이거나 하는, 뭐 평소와는 완전 다른 자동차 구매 시장이 형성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한국이든 미국이든 뭐 제가 사는 캐나다든 다 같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예요. 뭐 우리 동네는 아닌데 라고 하실 분이 계시다면 부럽네요. 그래서 이런 시장 상황이 있는 거를 조금이라도 이겨보자는 마음, 아니면 이런 시장 상황을 좀 피하면서 좀 더 괜찮은 시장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는지, 미국 컨슈머 리포트라는 곳에서 얼마 전에 미국 내에서 소비자 가격 밑으로 살 수 있는 몇 가지 차 중에 열 대를 조사해서 발표를 했어요. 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컨슈머 리포트라는 곳은 일종의 그 소비자 권리도 찾고 뭐 그 소비자를 보호하고 이런 데는 공인기관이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스스로 자동차의 등급도 설정하고 자동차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하는 여러 가지 상황을 공유함으로써 나름 눈탱이 안 맞고 조금이라도 더 믿을 만한 소비를 할 수 있도록 권장하는 곳에서 지금 현재 판매자가 좌지우지하는 그런 자동차 시장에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차가 어떤 게 있는지 조사를 했다고 하는 게 상당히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조금은 아쉽지만 그 모든 차종이 이 조사에 포함되지는 않았다고 해요. 특히 럭셔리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 높은 가격을 갖고 있는 자동차도 제외됐고, 예를 들면 BMW 제외됐고 마세라티도 제외됐다고 해요. 아무튼 조금은 제외된 차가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별도로 알아봐야 할 듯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이번 발표된 내용은 특히 북미 시장에서 새 차를 구입하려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 딜러사에 방문해서 가격 협상을 할 때도 도움되는 자료로 활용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좀 지루하더라도 봐주시면 좋을 듯 해요. 이번 컨슈머 리포트에서 발표된 차들은 오로지 차 가격에 대해서만 조사한 거예요. 차의 안전 등급이라든가 소비자 만족도를 포함해서 조사한 건 아니라고 했고요. 그리고 가격 비교는 엠에스알피, 소비자 권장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실제 판매된 가격과 비교해서 조사되었다고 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모든 내용은 미국 내에서의 이루어진 시장 조사고요. 캐나다의 경우도 비슷한 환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한국 아니면 기타 국가에 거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 상황에 대한 어떤 참고나 이해로 받아들이면 좋을 듯 해요. 한국에 계신 분이라도 이 영상을 봐주십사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길게 한 겁니다. 자, 아까도 언급한 부분이지만 내가 사는 지역은 상황이 달라라고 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 지역별 차이는 존재하고 이 부분도 참고해서 조사됐어야 하는 부분이 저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가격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좋은 자료로 활용할 수 있고, 비록 내 동네와는 달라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이 내용은 꼭 숙지하셨다가 협상할 때 자료로 활용하시면 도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차가 어떤 가격으로 판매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가격은 미국 유에스 달러 기준이고요. 대체적으로 할인된 폭이 큰 차부터 먼저 말씀드리는 순서가 되겠네요. 첫 번째는 알파로메오 줄리아라는 차입니다. 평균 육 퍼센트 할인해서 팔렸다고 해요. 대략적으로 이 차의 가격 범위는 사만 삼천 불서부터 뭐 칠만 팔천 불, 이게 기준 가격이기 때문에 칠만 팔천 불보다 더 높은 가격의 옵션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기준 가격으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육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디스카운트해서 팔렸다. 이게 조사된 내용이고요. 육 퍼센트니까 아시겠지만 누구는 팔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누구는 사 퍼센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파악하고 계시면 될 부분이라 생각하고, 두 번째 차는 캐딜락 엑스티 식스예요. 이거는 평균 오 퍼센트 디스카운트를 해서 팔았다고 합니다. 차량 가격 범위는 사만 팔천오백구십오 불에서 오만 팔천이백구십오 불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역시 알파로메오의 스텔비오 차입니다. 스텔비오 차도 캐딜락 엑스티 식스와 마찬가지로 오 퍼센트 정도의 디스카운트 되는 가격으로 팔렸다고 합니다. 가격 범위는 사만 오천 원에서 팔만 사천, 대략 한 팔만 오천 불 사이에 가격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차는 램 천오백이에요. 사실 램 천오백이 기존의 포드 차나 다른 브랜드의 픽업보다 디스카운트가 많이 됐던 부분은 사실인데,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반도체 shortage가 나고 대략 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차를 그렇게 많이 막 디스카운트해서 팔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오 퍼센트 정도 디스카운트해서 판다. 사실 실제 시장성은 오 퍼센트보다 더 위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면 될 듯하고, 이 차의 가격 범위는 삼만 오천구백 불에서 칠만 칠천칠백팔십 불 사이라고 되어 있는데 램 천오백 티알엑스는 포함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 차는 웃돈 주고 사야 되는 게 사실인데, 최근에는 슬슬 이제 권장 소비자 가격이나 그 살짝 밑으로 내려온 것 같긴 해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차, 지프 랭글러 언리미티드 포 엑스이라는 차입니다. Unlimited니까 포도어 모델이고요. 포 엑스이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디스카운트해서 판다고 해요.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 차가 그렇게 많이 있질 않아요. 특히 옵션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dealership마다 한두 대는 있을 수 있는데 오 퍼센트 그 정도 이상의 디스카운트를 받으면서 접근할 수 있는지, 몇 달 전만 되더라도 디스카운트 거의 받지 못했거든요. 근데 현재는 이런 시장성이 나아진 건지 이 부분은 실제 구입하신 분들이 한 번 더 더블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 랭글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고 가격 범위가 최대 칠만 칠천구십오 불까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도 랭글러 하이브리드 모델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반가운 소식이라고 보이는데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모델이 쉐보레 실버라도 천오백이에요. 이 차는 지난해 제가 구입했던 차기도 합니다. 트레일보스라는 차를 구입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구입했을 때 쉐보레라고 할게요. 쉐보레에서 이미 디스카운트 되는 가격을 판매하는 행사를 했었어요. 사천여 불 정도 디스카운트해서 팔았었는데 그때 제가 구매를 했었죠. 근데 이 차도 아시다시피 램보다는 조금은 그래도 덜하지만 포드만큼 디스카운트를 받지 못하고 사는 차는 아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역시 이천이십이 년식 차고 차 가격 범위는 육만 칠천육백 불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하고요. 물론 이 가격보다 옵션을 더 선택하면 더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그리고 일곱 번째 차가 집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근데 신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시장에 차가 많이 나와 있어서 디스카운트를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걸로 보이네요. 차 가격은 최대 육만 구천팔백이십 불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 퍼센트로 되어 있지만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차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보이고, 집 그랜드 체로키 L 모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반 그랜드 체로키 모델이라는 걸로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차는 지엠씨 시에라 이천오백이라는 차입니다. 이게 상당히 웃긴 게 시에라 천오백이라는 차는 또 디스카운트가 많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지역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하지만 시에라 이천오백 차 같은 경우는 평균 삼 퍼센트 이상의 디스카운트된 금액으로 팔렸다고 하네요. 이건 좀 재밌는 사실로 보이기도 합니다. 역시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고 최대 금액은 육만 팔천팔백 불로 형성되어 있는 차입니다. 이 가격보다 더 들어가죠, 사실. 그리고 아홉 번째 차는 지엠씨 터레인이라는 차예요. 삼 퍼센트 디스카운트 되는 컴팩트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 크지 않은 지엠씨의 에스유브이 모델인데요. 이 차 같은 경우도 실제 구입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으로 봤을 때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런데 삼 퍼센트밖에 받지 못했다는 거는 그렇다고 큰 디스카운트에 포함이 되어 있는 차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요. 이 다음에 나오는 쉐보레 트래버스라는 차도 이 터레인하고 같은 삼 퍼센트 디스카운트에서 팔렸다고 한 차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두 차 모두 시장에 나가보면 그렇게 자주 보이는 마당에 많이 깔려있는 차는 아니에요. 물론 dealership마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삼 퍼센트 정도의 디스카운트는 받아서 살 수 있는 차다. 적어도 삼 퍼센트는 받으셔라 하는 게 제 내용이고, 두 차 모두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고 터레인 같은 경우는 최대 삼만 육천육백 불, 그리고 트래버스 같은 경우는 오만 삼천사백 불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와 같은 차를 구입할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눈탱이 맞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근데 사실 아무리 공부하고 가도 막상 가격 협상하려고 하면 그놈의 체면이 뭔지 적극적으로 강하게 말하지 못하는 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하잖아요. 그래도 용기를 잃지 말고 제갈 길 가시는 것이 나중에는 집에 와서 이불킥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고요. 한 번이 어렵지 제대로 협상 한 번 하고 나면 나중에는 좀 더 당당해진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이니까요. 자신감 가지시기 바랍니다. 물론 자신감이 넘쳐서 진상으로 넘어가면 안 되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같은 차라도 어떤 사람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뭐 어떤 사람은 삼 퍼센트 할인밖에 못 받는 그런 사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져라 라고 드린 말씀이 바로 이 부분에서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드린 말씀이었으니까요. 꼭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의 내용 이외에도 대부분의 볼보 아니면 몇몇의 포드 모델 같은 경우는 적어도 일 퍼센트 이상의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가 됐다고 하니까요. 특히 볼보 사신 분들은 좀 더 할인을 많이 가져가시도록 노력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볼보에 계시는 세일즈맨들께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지난 사월 십삼일에 발표된 내용이에요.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시장 상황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마지막으로 실제 시장 상황을 꼭 보고 싶다면 그래도 오토트레이더라는 사이트를 보시면서 어떤 차가 시장에 많이 나와 있고 어떤 차가 많이 팔리지 않았는지를 수시로 보시면 구매 계획을 세울 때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루한 영상이 될 수 있었지만 그래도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는 분이 있었다면 저는 그곳으로 thank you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 안녕.